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독자분이 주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은 이제 독자분이 주신 질문인데요. 이게 사실 저한테 리눅스 커널에 대한 그런 질문을 주실 때 보면은 질문의 내용을 들어보면 아, 이 내용은 굳이 이런 질문을 하실 필요가 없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질문도 있고, 가끔 보면은 이런 질문과 같이 되게 리눅스 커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그리고 정말 그 실전 프로젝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경우에는 제가 좀 자세하게 답신을 드리는 편인데 지금 네, 그런 아주 중요한 질문을 주셨어요. 먼저 질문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Run queue, RQ는 run queue를 뜻하고요. Run queue는 CPU마다 하나씩 존재하는 걸로 이해를 했는데요. 그렇다면 해당 task descriptor를 CPU마다 존재하는 이제 RQ가 run queue죠. Run queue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아니 이제 RQ에 run queue에 이제 enqueue를 하죠. 근데 이 경우 어떻게 선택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제 A라는 프로세스가 이제 첫 CPU 이제 첫 번째 CPU에서 돌고 있다가 scheduling 돼서 대기 상태로 갈 경우 load 상태에 따라서 두 번째 run queue로 옮겨질 수 있습니다. 라는 질문인데요. 네, 지금 질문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첫 번째 질문은 프로세스 task descriptor를 CPU마다 존재하는 run queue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넣어야 되는데 이 경우 어떻게 선택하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신데요. 이제 이 질문은 좀 이따가 하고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A라는 프로세스가 CPU 첫 번째 CPU에서 돌고 있다가 이제 load 상태에 따라서 두 번째 CPU의 run queue로 옮겨질 수 있고요. 이런 메커니즘을 이제 프로세스 mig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CPU에서 돌고 있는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run queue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상황이 되면은 첫 번째 CPU에서 관리하는 run queue에 이제 enqueue된 프로세스 개수가 늘어나게 되고 대신에 두 번째 CPU를 관리하는 run queue가 관리하는 프로세스 개수가 줄어들 수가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첫 번째 run queue에서 관리하고 있는 프로세스를 두 번째 CPU에서 실행하고 있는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run queue를 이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를 이제 프로세스 migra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이런 동작이고 이런 동작은 리눅스 커널에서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관련된 코드가 궁금할 수가 있는데 이 코드예요. 이제 set task CPU라는 함수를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ftrace 메시지를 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이제 리눅스 터미널인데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sched migrate task라는 이제 이벤트를 이렇게 이제 활성화했잖아요. 이게 지금 보이는 화면이 뭐냐면 ftrace를 제가 설정할 때 사용하고 있는 shell 스크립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sched switch라는 ftrace 이벤트를 활성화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sched migrate task라는 이제 ftrace 이벤트를 활성화했는데 지금 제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리눅스 커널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ftrace 이벤트를 제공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 있잖아요. 화면 같은 경우는 지금 스케줄 task scheduling과 관련된 이제 trace point를 보고 계시거든요. 여기 보시면 sched migrate task라는 이벤트가 보일 거예요. 이제 이 trace point 이벤트 역할이 무엇이냐면 이제 현재 프로세스가 load balancing으로 다른 CPU core로 이동해서 migration 돼서 이제 처리가 되는 그런 동작을 나타냅니다. 한번 뭐 ftrace 메시지를 한번 제가 받아볼게요. 지금 제가 작성한 이제 shell 스크립트 명령어는 뭐 간단한데요. 이렇게 sched switch랑 sched migrate task에다가 이제 설정하고요. 그리고 tracer는 function tracer로 설정해 놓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 아래 옵션에 stack trace랑 function stack trace를 활성화했어요. 이렇게 활성화하고 이제 요 trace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고요. 실행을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지금 이제 라즈베리 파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뭐 라즈베리 파이를 켜서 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여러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이제 플레이 시킨 다음에 이제 그 시점에 이제 그 시스템 상태를 ftrace 메시지로 추출해서 보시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리눅스 터미널 command로 시스템에 load를 가해서 load를 일부러 준 다음에 ftrace 메시지를 추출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일단은 네, 한번 idle 상태, 라즈베리 파이에 별로 load가 가지 않은 상태에서 ftrace 메시지를 뽑아 보겠습니다. 추출할 때 제가 쓰고 있는 shell 스크립트가 get ftrace인데요. 이렇게 추출한 다음에 하게 되면 ftrace 메시지가 보이는데 이제 지금 ftrace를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각각 그 ftrace 이벤트가 이제 실행이 될 때 stack trace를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my 보시면은 이런 게 보이죠? 좀 키워 볼게요. 네, sched migrate task라는 trace point가 출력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내용을 이제 메시지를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migrate가 되는 이동하는 프로세스 이름이 muta고요. 그리고 PID가 763번입니다. 근데 오리지널 CPU가 1번이고요. Destination CPU가 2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CPU에서 두 번째 CPU로 이사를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동작이 이제 수행이 될 때에 stack trace가 이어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스케줄 함수를 호출했고요. balance fair, new idle balance, load balance라는 함수를 이렇게 차례로 실행이 되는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set task CPU 함수가 호출이 되죠. 네. 그래서 지금 저에게 질문 주신 내용은 이제 프로세스가 다른 CPU 코어로 load에 따라서 이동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프로세스가 migration 되는 그 시나리오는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제 요 딱 한 가지 stack trace만 갖고 설명드렸는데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고 추가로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 CPU 코어별로 이제 존재하는 이제 약간 per CPU 타입의 변수가 이제 run queue를 run queue가 가장 큰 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run queue 말고 이제 타이머를 관리하는 타이머 이제 hash 벡터를 관리하는 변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변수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결국에는 이제 CPU 코어별로 관리하는 어떤 구조체는 대부분의 경우는 그 migration과 관련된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세스 말고도 타이머 같은 경우도 타이머도 이제 적절히 이제 load balancing, 이제 첫 번째 CPU에서 뭐 타이머가 너무 많이 이제 설정이 돼 있으면 다른 CPU 코어로 이제 이동시켜서 이주시켜서 처리하는 기법도 있고, 그리고 soft IRQ 같은 경우도요. soft IRQ도 사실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아니라 이런 soft IRQ 서비스를 각각 이제 CPU 코어별로 이제 처리하는데 이 경우에도 특정 CPU 코어에서 처리가 되어야 되는 soft IRQ 서비스가 너무 많으면 또 이를 또 다른 CPU 코어로 이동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다 있습니다. 지금 뭐 run queue 한번 볼게요. Run queue를 이제 지금 제가 실행하고 있는 명령어는 crash utility인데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run queue에 실행을 하고 있는 이제 프로세스 task descriptor가 보입니다. 여기 run queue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했는데 이렇게 보일 거고요. 그리고 CPU 코어만큼 이런 run queue 변수가 이렇게 존재를 해요. 존재하고요. 그리고 이 run queue에 대해서 조금 설명 다시 드리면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갈게요. 여기에 이제 해당 task descriptor를 CPU마다 존재하는 run queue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넣어야 되는데 이 경우 어떻게 선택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이 질문 주셨는데요. 그러니까 per CPU 타입의 변수가 이제 어떤 코드를 실행을 하게 되면 그 내부에서 현재 그 실행 중인 그 코드가 어느 CPU 코어에서 실행을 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메커니즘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er CPU 타입의 변수 같은 경우는 자신이 어떤 CPU 코어에서 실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체크를 하고 거기에 맞게 이제 관련된 자료 구조를 이제 업데이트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내부 구조가 너무나 복잡해 갖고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차라리 코드를 설명드리는 것보다 디버깅을 해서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run queue가 있는데 지금 0번째 CPU 코어, 첫 번째 CPU 코어, 두 번째 CPU 코어, 세 번째 CPU 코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CPU 코어별로 프로세스 목록이 보이는데 이 프로세스가 이제 current 프로세스이고요. Run queue의 구조체가 이제 struct RQ잖아요. RQ의 CURR이라는 그 필드에 등록이 된 이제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가 주소가 이겁니다. 네. 근데 그 실제 실전 프로젝트를 진행을 이렇게 하면서 다양한 그 이제 덤프를 로딩을 하다 보면 run queue가 이렇게 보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런 경우는 이건 제가 실습을 위해서 추출한 거고 이런 이제 run queue의 구조를 보면은 이제 전 바로 느끼는 게 아, 이제 시스템이 부팅을 하고 별로 load가 거의 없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그 run queue마다 대기 상태에 있는 프로세스가 최소한 두세 개는 보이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run queue 안에 이제 RT 프로세스의 run queue랑 그 일반 프로세스 run queue가 따로따로 지금 run queue 내부에 등록 이제 관리가 되는데 다 비어 있거든요, 지금. 이 얘기가 뭐냐면 할 일이 별로 없는 상태다. 시스템이 그런 상태이고 일반적으로 이제 run queue를 자료 구조를 보게 되면 여기에 이제 프로세스가 최소한 두세 개가 이렇게 대기 상태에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이 굉장히 busy한 상태이면 RT 프로세스도 한 두세 개씩 보이고 여기 뭐 CFS 뭐 R, RB root라고 되어 있는 그 일반 프로세스의 run queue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 목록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run queue가 이런 자료 구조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구조체 한번 볼게요. 지금 DAC D run queue의 자료 구조가 이제 run queue인데 말 그대로 여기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구조체가 현재 CPU 코어에서 실행하고 있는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를 저장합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CURR이 있죠. 그러면 다시 queue 명령을 입력해서 보면은 여기에 이제 task descriptor 주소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q 지금 이제 이 주소는 두 번째 CPU 코어에 해당되는 run queue의 주소이고요. 복사를 한 거고, 그리고 저는 이 run queue 구조체에 CURR이라는 필드를 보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을 했습니다. 입력을 했더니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DA40으로 끝나는 요 bash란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task scheduling에 관련된 메커니즘을 보면은 사실 굉장히 추가로 알아야 될 여러 자료 구조가 있는데 그 중에 핵심이 run queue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un queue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제 다시 돌아갈게요. 다시 돌아가면은 이제 프로세스가 이제 첫 번째 CPU 코어에서 실행하고 있는데 이제 두 번째 CPU 코어가 예를 들어서 할 일이 없다. 당연히 이제 load balancing을 위해서 두 번째 CPU 코어로 프로세스가 이동하면 좀 더 이제 여러 CPU 코어가 좀 더 공평하게 이제 일을 할 거잖아요. 이를 위해서 제안된 메커니즘이 이제 그 scheduling migration이고요. Migration이고 그리고 네, 관련된 ftrace 메시지도 분석을 했고 뭐 ftrace 메시지를 뭐 보면 되게 유익한 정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관련된 이제 독자분도 궁금해 하시는 그런 많은 내용들이 ftrace에 다 대답 그 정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ftrace를 좀 많이 한번 보시길 권장드리고요. 네, 그리고 뭐 제 책을 읽거나 뭐 코드를 분석을 하는 도중에 좀 궁금한 점이 추가로 있으면은 질문을 주시면 제가 보고 이제 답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되게 ftrace 메시지를 보니까 뭐 되게 유익한 정보가 많이 보이네요. 이게 뭐 보면은 추가로 설명을 또 드릴 게 보여서 지금 뭐 네, preemption이 되는 네, stack trace네요. Preempt schedule이라는 게 보이고 있고 뭐 되게 유익한 정보가 보이는데 제가 ftrace 메시지를 통해서 이렇게 preemption이 되거나 scheduling 되는 이런 세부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이후에 제가 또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